인도네시아 자카르타에서는 아시아의 외교 장관들이 모여서 지역 안보 현안을 논의했습니다. 여기서 역시 중요한 의제는 북한의 잇따르는 도발이었습니다. 한중 외교장관 회담도 열렸다는데 현지에 저희 취재기자가 나가 있습니다. 이채림 기자, 신경전은 좀 있었던 것 같은데 결국 한중 외교장관이 만나긴 했군요.
네, 박진 외교부 장관과 중국 왕이 정치국 위원이 이곳 ARF 회의가 열린 자카르타 샹그리아 호텔에서 조금 우리 시간으로 조금 전인 일곱 시 이십 분부터 사십 분간 만났습니다. 어, 싱하이밍 대사의 배팅 발언으로 얼어붙었던 한중 관계 탓인지 어제부터 회담 의제와 의전 등을 놓고 줄다리기를 이어오다 포럼 마지막 날인 오늘에야 마주 앉은 겁니다. 양국이 발언 공개에 협의에 이르지 못하면서 모두 발언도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양국은 고위급 교류의 중요성에 공감하며 외교안보 대화와 차관급 전략 대화, 일 점 오 트랙 대화 등 다양한 수준에서 소통을 강화하고 북핵 문제와 관련해서도 소통을 강화해 나가자는 데 의견을 함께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번 회의에는 친강 외교부장의 건강 문제로 왕이 위원이 참석했습니다.
예, 북한도 참석을 했는데 의장 성명에 북한을 규탄하는 내용이 담길 수 있겠습니까?
네, 우리 정부는 ARF 개막 전부터 북한이 참석하는 만큼 이 ARF 의장 성명에 북한의 잇따른 도발에 대해서 규탄하는 강력한 메시지를 전할 수 있도록 이 외교전을 펼쳐왔습니다. 오늘 회의에서는 우리나라와 미국, 일본뿐만 아니라 일부 아세안 국가들도 이틀 전에 북한의 아이씨비엠 발사를 비판하면서 비핵화 대화의 장으로 나올 것을 촉구했습니다. 다만 중국과 러시아는 한반도 문제에 침묵했고 북한을 대표해 참석한 안광일 대사는 한반도 긴장 고조의 책임은 북한에 있지 않다며 기존의 주장을 반복했습니다. 안 대사는 어젯밤 참석국 모두가 참여하는 리셉션에도 참석을 했지만 박진 장관과의 만남은 성사되지 못했습니다. 오늘 오후에 이곳 회의장에 들어서면서도 우리 취재진과 마주쳤지만 여러 질문에 답하지 않고 빠르게 자리를 떴습니다. 인도네시아 자카르타에서 티비조선 이채림입니다.